안녕하세요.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오세훈 캠프 뉴미디어 본부장 이준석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달라진 점을 제가 느끼자면은 그 1년 사이에 참 이 선거 사무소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예, 그때 정말 때로는 좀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했었으면 하는 마음도 가졌었던, 그리고 저희 캠프 사무실에 실무진들이 가득했던 그 모습에서 이젠 정말 오세훈 시장의 더 큰 도전을 응원하기 위해서 각계각층에서 더 많은 분들이 모여주신 걸 보니까 지난 1년 동안에 오세훈 시장께서 걸어오신 그런 시장으로서의 행적이 정말 빛나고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귀감이 되었던 그런 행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4월 7일 보궐선거에 대해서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쩌면 국민의힘이 또는 보수정당이 지금까지 꿈만 꿔왔던 방식의 승리를 일궈냈기 때문일 겁니다. 어떻게 매번 하는 대로 우리가 전통적 지지층을 최대한 긁어 모아서 제발 젊은 층이 투표하러 가지 않기 바라는 그런 간절한 바람을 더해가지고 당선되던 그런 선거가 아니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가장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열어주고, 그리고 젊은 세대가 때로는 주도권을 발휘해서 치렀던 그 선거에서 저희가 어느 선거보다도 큰 표차로 압도적인 승리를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국민의힘의 방식이 되었고, 그 방식을 바탕으로 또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키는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참 놀라운 것이, 제가 충남지사 후보 캠프도 가보고 이번 선거에서 뭐 각계 각 그 지의 캠프를 다 가봤는데 다들 궁금해하는 것 또는 다들 모델로 삼고 있는 거는 바로 4월 7일에 오세훈이 어떻게 했느냐를 가지고 따라하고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4월 7일에 방식을 정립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이번에 확실합니다. 작년에 했던 것만큼대로만 해도 저희는 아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뉴미디어 본부장이 아니라 당대표로서 여기 모이신 선거 관계자들과 그리고 오세훈 후보님께 하나의 부탁 또는 지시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닙니다. 서울을 위해 봉사하고 싶은 모든 우리 후보들과 함께 달리셔서 함께 결승선을 통과하셔가지고 함께 일해 주시겠습니까?
그 어려운 부탁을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정말 우리가 지난 1년 동안 서울의 영광 그리고 서울의 변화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이 서울의 25개 모든 자치구로, 그리고 100여 명의 모든 시의원이 담당하는 구역으로, 그리고 그보다 많은 구의원들의 담당 구역으로 넓혀지고 이 서울의 방식이 대한민국 모든 지역과 제주도까지 뻗쳐나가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응원드리고 화이팅하겠습니다. 오세훈 화이팅!